이 새끼 또 광고네.
제 영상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이 새끼는 왜 맨날 광고냐. 인정합니다. 요즘에 광고 되게 많았고 광고로 인해서 또 불편을 야기시킨 점 상당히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유튜브 수익으로는 편집자한테 주는 월급 제외하면은 거의 이제 수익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광고라도 좀 받아서 먹고 살아야 되지 않나. 먹여 살려야 할 처자식이 있기 때문에 광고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씨발. <laughs> 또 광고구나. 야, 정말 잘 됐다. 좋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항상 이 광고 받는 상품들은 제가 먼저 받아보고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겠다.
엄선하는 거예요, 진짜로. 아니, 그리고 한 끼 통쌀, 진짜 지금 여러분 한 끼 통쌀 지금 몇 번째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주시기 때문에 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팔리는 이유가 뭐겠어요? 또 살만하다는 거잖아. 인정해, 안 해? 어땠어? 왜냐? 맛있으니까요. 저렴하고 그냥 이만한 데가 없어요. 자, 울산큰고래 박성주 한 끼 통쌀 15 플러스 15 골라담기. 원래 이제 구성이 이렇게였잖아, 그죠? 근데 이제 새롭게 또 추가가 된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현미 볶음밥. 곤약 현미 볶음밥. 저당, 그러니까 치밥을 위한, 그리고 그냥 치밥이 아니라 저당, 당이 적다는 거죠. 곤약 현미여갖고 살도 덜 찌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든든하죠? 그냥 한 끼 식사입니다. 그리고 근데 또 추가가 됐어요. 요거 5분 순살 닭다리. 요거 진짜 질입니다. 5분 구웠다고 5분에 5분 돌려. 자, 싹 다 벙어리 주시고요. 자, 요런 느낌이고, 여기 지금 소스가 있잖아요. 여기 소스가 이렇게 가득하단 말이야. 이 소스를 이 볶음밥에다 싹 부어요. 어? 닭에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응? 야, 닭다리랑 같이 먹어보자. 야, 이거 조합 역대급인데 이거? 한 끼 통쌀 좀 작정한 것 같은데 이번에? <laughs> 사실 이 닭가슴살 같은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항상 얘기하지만 이에 끼는 걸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부드러우니까 이게 안 껴. 이게 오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 안 돼. 아가리 벌려서 보여줄 수도 없고. 아, 보여달라고? 야, 종원아, 모자이크 해라. <laughs> 이게 어떻게 고르냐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올인원 세트 15개 다 한 번씩 먹어볼 수 있는 올인원 세트. 예. 남는 게 있나요? B는 이제 통쌀이랑 그릴드 베스트. 요것도 이제 15개 들어있는데 28,000원. 다음에 C가 순살 치밥 세트. 요것도 28,400원. 매번 이 한 끼 통쌀 그리고 울산큰고래 박성주 프로모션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맛도 깡패지만 가격이 깡패다. 그래서 항상 받는 겁니다. 나도 주문하기 위해서. 냉동실에 있던 거 다 먹었거든. 우리 애기들도 잘 먹고 해갖고. 근데 이번에는 좀 다양한 구성으로 또 진행이 되니까 많은 구매 좀 부탁드리고요.
네, 오디션을 한번 봐야 되니까요.
나 했는데?
시연님부터.
Muchas gracias official. Esto para vosotros. 시오!
오, 잘 들었습니다. 젠타님.
Muchas gracias official.
왜 이렇게 잘했어요?
Muchas gracias official. Esto para vosotros.
망나뇽 아니에요, 방금은?
왜 저래?
초다님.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저래? <laughs>
그렇죠? 평가 중이에요, 지금.
일어나기까지 해야 돼요?
시우만 해도 돼요? 아니요. 다 하셔야죠. 파트 분배에 도움이 됩니다.
일리 있어요.
Muchas gracias official. Esto para vosotros. 오! 잘하시는데요? 자, 히나 차례. 이 감초 같은 역할을 가져갈 수 있을지.
Muchas gracias official.
오, 잘한다.
Esto es para vosotros.
오, 잘한다, 잘한다.
아, 뭐야, 생각보다 잘하는데?
아, 입꼬리를 내릴 수가 없네, 영상 내내. 씨, 더 있어?
해가 박정무를 보고 한 말이다.
네.
박정무 그룹장님 카드가 있어. 이거 메이플 스토리엔 못 쓰나요?
아, 메이플
박정무 사심 채우지 마. 입꼬리 내려.
다시 손 한번 모으고.
아, 열받네. 아, 손 대지 마! <laughs> 아,
그다음에 최애 OST 화이팅하면.
손 안 댄 거 봐. 뭐야, 블루투스 화이팅 뭐야. <laughs> 정무형 기대했는데 살짝 서운했겠다. 화이팅 하면서 손 겹칠 생각에 그냥 신나셨을 텐데. 야, 돈 많이 쓰는구만. 그런데 돈 쓰지 말고 인게임 버그 고치는데 돈 쓰란 말이야 도대체. 인게임 버그 심하더만 요즘에. 하지만 QWER은 인정이죠. FC온라인 실루엣 보고 선수 이름 맞추기? 어? 나 이거 도전. 나 이거 잘할 것 같아. 어? 호날두? 어? 아이, 너무 쉽다. 와. <laughs> 이거 모르면은 씨, FC온라인 접어야지. 씨. 아이, 펠레, 펠레. 아이, 이거 쉽다, 쉽다, 쉽다. 아, 이거 리베리인가? 아! 델레알리 같은데? 아! 와, 잠깐만. 이거 알겠다. 반페르시. 아! 아, 개어려워. 어떻게 알아? 아? 라우드루프. 아! 마라도나. 아! 아!
와, 씨, 아, 너무 어려워. 박지성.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만화 캐릭터 아니야? 아니, 진짜 전혀 모르겠는데? 우츠동. 아니, 어떻게 알아, 이걸. 와, 씨, 어깨 왜 이렇게 넓어? 뭐야? 어깨 넓으니까 박성주. 아, 시어? 와, 라우드루프. <laughs> 와, 아, 잠깐만. 이거, 벨링거입니다. 벨링거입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복싱 선수. <laughs> 아씨, 안 할래. 너무 어려워. 이거는 기분이 나쁘다. 피파 온라인 맞추기. 존재하지 않는 레반도프스키의 시즌은 HOT가 없지. 그치. 이거 누구냐고? 잠깐만. 가소, 송이. 헤더가 안 좋고, 슈파워 중거리 좋고, 짧게 별로고, 중거리가 좋네. 골결이랑. 헤더가 안 좋은 거 보니까 약간 키 작은 스트라이커인가 보다. 몸싸움도 그렇고. 이거 라우드루프. 아야, 델피에로. 델피에로 스트라이커 아니잖아, 성주야. 아, 또 실루엣이야? 아, 열받네. 잠깐만, 이거 포를란 같은데? 오! 어? 차범근. 아, 이거 진짜 어떻게 알아, 이걸. 하, 가로채기 백사. 아니, 몸싸움이 좀 약한 센터백인데? 몸싸움이 좀 약하고, 속력이 빠르고, 가로채기가 좋아. 헤더도 나쁘지 않아. 슬라이딩 태클이 좋아. 말디니. 오! 하, 역시. 이게 어렵나? 딱 봐도 말디니잖아. 주공 없어. 그렇지. 아, 지린다. 야, 아, 나 상위 33%밖에 안 돼? 헉, 피파 유튜버는 아니었네요. 저는 종겜 유튜버.
Yeah, 2, 3, 4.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